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애국 시민들에게 양질의 상품을 보다 저렴하게 판매하고 판매 수익금으로 대한민국을 살리고 세우는 애국 쇼핑몰 광화문몰입니다.
네.
네, 오늘도 좋은 상품으로 찾아뵙게 된 쇼호스트 오지영입니다.
네, 신시원입니다.
네, 우리 쇼핑 시작하시기 전에 광화문몰 슬로건을 외치면서 시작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쇼핑도 애국이다!
쇼핑도 애국이다!
네, 오늘도 광화문몰과 함께 쇼핑하시면서 동시에 애국하시는 뜻깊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우리 겨울이 가기 무섭게 봄은 깜짝할 새에 지나가고요. 여름이 다가왔어요.
네, 와.
햇빛도 이게 강해져가지고 다들 밖에 돌아다니기 힘드시죠?
맞습니다.
네.
와, 요새 겨울이 가기 무색하게 갑자기 여름이 찾아왔어요.
네, 갑자기 찾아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 여러분의 무더위를 책임져줄 르젠 미니 핸디형 선풍기를 준비해왔습니다.
네.
짜잔! 이것 보세요.
와.
네, 이것 보세요.
네.
네, 너무 컴팩트하고 예쁘죠?
네, 딱 한 손에 이게 딱 잡히는 게, 와, 이번 여름 안성맞춤일 것 같습니다.
핑크색. 네. 네, 핑크색이에요.
네.
핑크색으로 우리가 찾아왔고요. 네, 우리가 휴대용 선풍기인 만큼요.
네.
가장 중요한 건 기능도 기능이지만 휴대성이거든요. 네, 얼마나 가볍냐, 그리고 휴대하기가 편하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와.
근데 이 르젠 미니 선풍기는요, 작고 제 손바닥만 해요.
맞습니다. 와. 네.
네, 보시면은 제 손바닥만 해요.
와. 네.
제가 손이 되게 작거든요.
네.
네, 손바닥만 하고요. 이렇게 작고 또 가볍고 둘 다 갖췄습니다.
네.
네, 보세요. 시온 씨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 가벼워요.
와, 네.
네.
맞습니다. 와, 제가 지금 들어봤는데 정말 가볍습니다. 간혹 잘못 사시면 이게 무거워서 손목이 아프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 르젠 미니 핸디형 선풍기는 너무 가볍네요.
네. 네.
정말 너무 가볍습니다.
네.
또 제 남자 손인데도 이거 한번 보세요. 한 손에 쏙 들어옵니다.
네.
쏙 들어오는 겁니다.
네.
특히 여성분들이 손목이 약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잘 사셔야 되거든요.
네, 맞아요.
네.
제가요, 뼈대가, 손목에 뼈대가 얇아가지고 무거운 거 들면 금방 손목이 아프거든요.
네. 네.
근데 저는 이 휴대용들은 휴대 그 목적에 알맞게 나왔나? 무게나 그립감을 잘 확인하고 사거든요.
네.
잘못 사면 이게 무겁고 커가지고 들고 다니기 되게 불편해요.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이 르젠 미니 선풍기는 너무 가볍고 좋습니다.
네.
진짜 가벼워요. 너무 가볍고 좋습니다.
와, 그쵸.
네.
왜 그러냐면은 무게가 백사십오 그램 밖에 안 나갑니다.
네. 그렇게 적게 나갑니까?
단 백사십오 그램 밖에 안 나기 때문에 진짜 정말 가볍습니다.
네. 네. 와.
또 내구성이 이게 정말 좋거든요.
오, 네.
그리고 이 그만큼 이제 떨어뜨려도 쉽게 망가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가벼운데 내구성까지 좋기까지 하니까 정말 잘 만들어진 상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네. 그렇네요. 네.
네.
가벼운데, 보통 가벼운데 내구성이 좋게 만들어지기는 되게 쉽지 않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 르젠 미니 핸디형 선풍기는요, 또 장점이 남다른 기술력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네, 이게 포아트 브러시레스 모터를 채용했거든요.
와. 네.
이 모터를 보시면 포아트 브러시레스 모터를 채용해가지고 브러시레스 모터를 우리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네. 네.
브러쉬가 제거된 안전하고 내구성이 강한 모터예요. 네.
맞습니다. 이 브러시레스 모터의 장점을 쉽게 말씀드리자면 과열이 없어서 항상 시원하고요.
네. 네.
또 이 모터 소리가 거의 안 나다시피 조용합니다.
네, 맞아요. 보세요.
기존 모터 방식보다 또 내구성이 향상되어서 고장이 적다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네. 네. 네.
네.
이게 돌아가는 거 보세요.
와.
맞아요. 최상의 모터를 사용한 거예요.
네.
거기다가 초절전이고요.
네.
저전력이어가지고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한번 충전하면은 이게 열 시간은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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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휴대용은요, 한 번 충전하고 오랫동안 사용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와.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 르젠 미니 핸디형 선풍기는 최대 열 시간이나 무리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와. 최대 열 시간입니다. 와.
네, 최대 열 시간이나.
네, 그리고 정말 이 휴대용 같은 경우에는 시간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그만큼 또 시원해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정말 시원합니다. 바람이 정말 급이, 다, 급이 다르네요.
진짜 시원해요. 네, 진짜 시원해요.
와, 다른 휴대용 선풍기라는 차원이 다르다고 와 느껴지는데요, 진짜?
네, 네.
와.
맞아요. 이게 역시 이 모터, 모터가 이제 최고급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바람의 느낌이 확실히 다릅니다.
네. 네, 와.
확실히 달라요.
이 정말 시원한데 이게 일반 바람이 아닌 직진성이 강한 토네이도 바람이어서 그렇다고 합니다.
아, 네.
그래서 더욱 시원하고 강력한 거예요.
네.
예.
네, 이게 풍속이 진짜 초강력 풍속이에요.
네.
네, 보통 일반 핸디형 선풍기의 가장 강한 풍속이요, 일 점 팔 미터 퍼 세크 정도 되거든요.
네.
근데 이 르젠 선풍기는요, 와, 풍속이 무려 오 점 팔 미터 퍼센트나 됩니다.
와. 네, 와, 진짜 어마어마하게 강한 거 아니에요?
미터 per sec 정도나 돼요. 이게 네, 어마어마한 거예요. 네 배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네.
네, 마침 유월 육일 국민대회 때 엄청 더울 텐데, 네, 꼭 사셔서 들고 나오시면 더위도 끄떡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특히 연세가 있으실수록 열사병 조심하셔야 되니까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번 국민대회 때 또 자유마을 티셔츠 우리 새로 나온 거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거와 함께 르젠 미니 핸디형 선풍기 하나면 더위 정말 문제 없습니다.
네. 네, 끄떡 없습니다.
네, 더위 정말 문제 없고요.
네.
또 보시면은 저희가 유에스비 충전식이어서 보조 배터리나 핸드폰 충전기로 호환 충전이 가능하니까요.
네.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네, 보시면 여기 옆면에 보시면요, 충전 단자가 있어요.
네. 네.
네, 여기 오 핀 단자가 있으니까요. 여기에 넣어서 충전하시면 되고요.
네.
또 이렇게 충전도 편하고 휴대성도 좋고요.
네.
네, 기능도 뛰어나고요. 또 화재 없이 안전하게 장시간 이용해도 끄떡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예, 이게 전자제품을 쓰다 보면요.
네.
아무래도 전기로 이용을 하니까요. 화재 진짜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 르젠 선풍기는요. 과열 없이 화재에도 안전합니다.
네, 정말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사용법도 되게 편리하거든요.
네.
이 전원 버튼 하나로 해결이 되는데요.
네.
한 번 누르면 일 단 풍속,
네, 여기 한 번 누르면 일 단 풍속.
두 번 누르면은 이 단 풍속,
네, 한 번 더 두 번 누르면 이 단 풍속.
네, 세 번 누르면 삼 단 풍속으로
네, 삼 단 풍속입니다.
풍속 조절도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또 이제 르젠 미니 핸디형 선풍기는 선풍기 외에 추가 기능이 있어요. 네.
네, 이 여기서부터 잘 보세요.
네.
이게 네 번 누르면요, 엘이디 손전등도 됩니다. 보시면, 봐보세요.
네.
일, 이, 삼, 사.
네.
여기 뒤에 엘이디 손전등.
맞습니다.
네, 빛 보이시죠?
와.
네, 여기 환해서 네, 잘 안 보이는데 어두운 곳에서 보면 엄청 밝거든요.
네. 네.
네, 어두운 곳에서 이렇게 손전등 역할도 하고요.
네.
보시면 불 들어오시는 거 보이시죠? 네. 여름철엔 늦은 밤까지 야외 활동이 많으시잖아요.
맞아요. 네.
네, 어두운 곳에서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할 때 되게 위험한데 이렇게 갖고 다니시면서 시원도, 시원한 바람도 이렇게 쐬시고 손전등도 켜서 안전하게 다니시면요, 일석이조입니다.
와. 네. 네.
네, 르젠만의 기능입니다.
네. 와.
르젠만의.
완전 일석이조네요.
네, 그렇죠.
또, 와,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있습니다. 이 버튼을 와, 꾹 누르면요.
네.
와, 꾹 눌러 보겠습니다.
와우.
와, 와.
<laughs> 네.
네, 경보음이 울립니다.
네.
이렇게 경보음이 울리죠. 여름철에 밤늦게까지 다니면서 그만큼 위험에 노출될 확률도 많아지는데요.
네.
이렇게 크게 경보음이 울려서 안전하게 다닐 수 있다는 겁니다.
와, 맞습니다.
와,
여자들은 진짜 꼭 필요하네요. 꼭 사셔야겠어요.
맞습니다. 와, 네,
네, 광화문에서 이제 경우 없는 이런, 이런 반대편이랑 싸울 때 귀에 대고 이렇게 경보음 한번 울려주면 <laughs> 네, 귀에 대고 경보음 한번 울려주면 금방 도망갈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와, 네, 와, 맞습니다.
<coughs> 네, 네, 여러모로 정말 유용하네요.
와,
네, 여성분들 꼭 사셔서 밤길에 꼭 갖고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와, 또 여러모로 유용한 우리 르젠 미니 핸디형 선풍기예요. 또 하나의 기능을 잠시 설명드리자면 여기 이게 목줄이 있습니다. 네, 와, 요렇게 핸드 랩도 기능이 있어서 그냥 요렇게 잡고 다니시면 이렇게 걸고 다니실 수도 있고요, 손목에.
네. 네, 떨어질 일이 없네요. 떨어질 일이 없어요.
맞습니다. 요 손목에 걸고 다니실 수도 있고 또 여기 목에 걸 수가 있습니다. 네, 목에 한번 걸어 볼게요.
네, 와, 지금 목에 걸면 이렇게 그냥 다니시는 거예요.
어, 네. 네, 그냥 휴대용 이렇게 손으로 굳이 안 들어도 네, 이렇게 휴대하면서 갖고 잃어버릴 일 없이 갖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와, 이렇게 그냥. 네. 특히 국민대회 같은 데 나오시면은 이제 사람들이 많, 많으시기 때문에 이 조심하셔야 되는데, 요런 핸드랩이나 이제 목에 걸거나 하면은 정말 이제 잃어버리지 않고, 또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또 이게 또 부주의하게 잃어버릴 수가 있는데 요렇게 목에 걸어주고 하시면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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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이런 또 유용한, 어, 이런 기능들이 있고요. 또 가격이 정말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겨우 팔천 원밖에 안 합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네, 겨우 팔천 원이요.
와, 단돈 팔천 원 진짜 싼 거예요, 여러분들.
네.
타사 쇼핑몰에서 다른 브랜드 여러 선풍기가 만 원 이상대 하거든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오직 광화문몰에서 단돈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
네, 맞아요. 이게 가격이 정말 저렴한 거예요. 원래 제품 정상 소비자가는 만 팔천 원입니다.
네,
네, 이 원래 소비자가가 만 팔천 원인데요.
맞습니다. 와,
우리 광화문몰에서만 단돈 팔천 원에 가져가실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좋은 기능과 기술이 다 담겨 있는 최고급 제품이 단돈 팔천 원, 단돈 팔천 원입니다.
와, 정말 대박인데요? 와, 네, 와, 진짜 올 여름나기 이 르젠 미니 핸디형 선풍기 하나면 끝인 것 같아요.
네, 끝입니다. 네.
네, 와, 실속 있게 빨리 가져가세요. 어디서도 이 가격에 못 가져가십니다, 여러분.
네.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네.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진짜 저렴하게 판매하는 거예요. 네, 그 우리 되게 빠르게 배송해주기로 소문난 그, 음, 타 제품, 타사몰에서도 이런 핸디형 선풍기가 최저가가 막 만 원 이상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 광화문몰에서만 팔천 원에 가져가시고요. 네, 우리 애국선도님들 자유마을 티셔츠 딱 입고 르젠 선풍기 딱 하나 사셔가지고 광화문으로 모여주세요.
와, 네, 네, 맞습니다.
더위 끄떡 없습니다.
정말 끄떡없습니다.
네, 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네, 일오이이 팔육팔육으로 바로 연락주세요.
네, 맞습니다.
너무 좋은 가격으로 매진이 빨리 될 수 있으니까요. 얼른 주문하세요. 네.
네, 서둘러서 일오이이 팔육팔육, 일오이이 팔육팔육으로 전화 주시고요.
네.
또 광화문몰에서도 팔고 있으니까 어플로 들어가셔도 주문하셔도 되시고요.
네.
더 더워지기 전에 놓치지 마시고 빨리 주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빨리 주문해 주시고요. 다음 주는 네, 스탠드형 선풍기로 찾아뵐게요. 여름에 맞춰서 다음 주는 스탠드형 선풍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좋은 상품 소개해드린 쇼호스트 오지영.
진시온이었습니다.
네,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